안녕.
안녕. 연재, 성재,
준재. 은재입니다.
그리고 네, 할아버지.
할아버지입니다.
오늘은 어디에 갈 것인가요?
단양!
단양에서 무엇을 할 건데요? 워터파크 가고
아쿠아리움 가고
동굴에 갈 겁니다. 네, 그러면 하나, 출발!
입장! 캠핑 갑니다.
<laughs>
오늘은 우리가
아니, 지금 우리가 어디에 왔어요?
우리 지금
아니, 진짜. 휴게소 왔죠?
네.
한번 못 네.
네.
아깝다. 여기 커피, 카페도 있네요. 그쵸? 네, 한식카페. 여기 한식당. 네, 우리는 밥을 먹었으니까 칼국수를. 인형 뽑기 하고 싶다.
아, 나 이거 먹고 싶다.
근데 이거 진짜 안 부시겠어. 여기에는 갖가지 오락이 있죠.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고, 다 당신은 <laughs> 언니는 가온나시 뽑고 싶어요.
다음 맛이 어디 있어요?
여기 가온나시 있잖아요.
얘요?
네.
저는 주토피아 뽑고 싶어요.
주토피아요? 네, 알겠습니다.
네.
갑시다.
아니면 나무를 왜요?
잠깐만요. 일로 와세요. 은재 만약에 <laughs>
하지 마.
아니, 은재.
하지 마.
<laughs> 아니야, 알겠어. 아니, 언니가 먼저 해볼게요. 일로 와보세요. 이게, 저거 안 무서워.
싫어.
<laughs> 일로 와봐. 아니, 엄마, 은재야.
싫어.
너 시청자분들이 너 그럼 겁쟁이란다? 빨리 가보자. 네, 다 둘러봤으니까 이제 가죠.
네, 가시죠. 다 돌아보셨습니까?
네, 가죠. 네, 맛있는 거 없어요.
네.
맛있는 거 없어. 맛있는 거 없어.
자, 이제 동굴에 갈 겁니다.
진짜요?
동굴 입구, 여기는 고수동굴입니다.
이거 진짜.
가보도록 할게요.
아이, 없어.
아니야, 박쥐 볼 수 있어.
아니.
말 타고 싶어요?
아.
단양에 말 타는 데가 있나요?
저기 말 타는 거 있어.
그렇네. 말 타는 것도 있네. 알겠습니다. 고려해 볼게요.
아니.
오케이, 가봐. 눈이 아파. 브이로그 찍으려면 이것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네? 여보세요.
네?
브이로그 찍으려면 이것도 찍어야죠.
언제야?
앉아봐. 야, 앉아봐, 앉아봐, 앉아봐. 야.
귀엽지? 나 이거 만져볼래. 나 이거 만져볼래.
야, 뭐야?
인터뷰해.
할아버지.
할아버지.
아자, 오늘 단양은 어땠나요?
너무 즐겁고 행복하고.
<laughs>
야, 유!
내려오세요.
누가 내려와요?
너요.
팬티 보여요. 조심해. 지금 선재다.
아자. 아니야, 이선재. 아자. 카메라 너무 의식 안 하셔도 돼요. <laughs>
그렇게 다 안
싫을까? 너 이게 뭐야, 이거? 짜장. 야, 짜장면 먹은 거 난 붙은 줄 알았어.
이거 점이야.
이거야? 언니 닮았구나. 요거 솟아난 거고.
패러글라이딩 하시는 분께 자전거를 빌려서 지금 타고 있습니다. 보시면 자전거를 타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자전거 타고 있는데, 아, 진짜 경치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죠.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자전거를 타고 있어요. 제가 원래 자전거를 못하고 타서 지금 한 손으로 하는 게 무리예요.
한몽이네 카페를 추천드립니다. 아빠 필요 없는 거 맞아? 아, 엄마 내가 치킨 먹을래. 2시에. 네, 마지막으로 2시에 왔습니다.
여기 어디죠? 구경시장이죠? 단양 구경시장에.
구경 잘했습니다.
필요 없대요, 이제. 여기 서봐.
여기 어디예요?
어디죠? 수양개선 선사관.
박물관 겸 비터널이죠?
네.
이거 부딪히면 안 되나요? <laughs> 도나요?